여성기업으로 인증하면 어떤 게 좋은 거예요?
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첫 번째, 저희가 조달 업체로 많이 등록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가점을 첫 번째 부여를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거. 거기에 대부분 들어가시는 거 다들 원하시거든요. 그 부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여성 제품을 의무적으로 법적으로 구매를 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내 제품을 나라에서 팔아준다라는 거, 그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뭐 요즘에 R&D 예산 이재명 정부에서 많이 늘려놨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런 R&D 예산이라든지 뭐 기업 경영 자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먼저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게끔 예산을 배정을 해준다는 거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꼭 굳이 여성기업을 안 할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?
생애 처음으로 정부 지원 사업이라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줄 수 있는 팁.
제 경험에서 많이 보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기획만 있어요. 내가 뭘 하고 싶다, 그것만 갖고 있는데 그 외에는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아서 다른 사람이 그냥 해주는 대로 이렇게 대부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결론적으로는 본인이 아무것도 알고 있지 않으면 이 예산은 받을 수가 없어요. 근데 그거를 대신 해주신 분들한테 모든 걸 의지하면서 그냥 그대로 끌려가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거는 그냥 내 생각만 있지 정확하게 받을 수 있는 말 그대로 정량적인 그런 내용들을 본인들이 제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꼭 처음부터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를 해보겠다 라는 생각으로 시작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2026년 현재 음주운전 구제가 가능해요?
음주운전이요? 음주운전은 하면 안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구제율 절대 높다라고 할 수도 없고 구제를 받을 수 있다라고도 저는 사실 말씀 안 드립니다. 그냥 뭐 여기에서 내가 정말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정말 안 해도 되는데 라고 했을 경우에, 그것도 초범일 경우에, 이런 경우에는 간혹 약간의 뭐 감경이라든지 뭐 과태료 처분으로 끝나는 경우는 있지만 그것조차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1%도 되게 어렵다고 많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주운전 절대 하지 마세요.
그럼에도 누가 시켜가지고 했거나 아니면 집 앞에서 대리기사님을 불렀는데 안 왔거나 뭐 여러 특수한 상황이 있을 텐데 그 상황 하에서도 아주 특수하게 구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? 만약에 있으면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런 사례가 있을까요?
우선 첫 번째 초범이신 거, 그리고 혈중 알코올 농도가 0.8% 꼭 미치어야 된다는 거가 말 그대로 딱 그 간단간단한 그 선까지만 내가 마셨다라는 거. 뭐 이게 완전 만취한 수준 되면 이미 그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는 좀 볼 수 없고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대부분 음주운전 구제는 행정심판으로 많이 가게 되는데 처분을 받기 때문에 행정심판은 소송과는 다르게 위법 플러스 부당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왜 부당한지, 내가 이 처벌을 받으면 왜 안 되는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운전이 직업인 사람이야. 운전 안 하면 난 밥을 먹고 살 수가 없어.
이럴 경우에 그거에 대해서 읍소를 해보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약간의 구제를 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거죠. 이런 딱 이 세 가지가 좀 맞춰졌을 때, 그럴 때 가능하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
그럼 만약에 부당하게 술을 먹었을 때, 그러니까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나 누굴 시켰다, 이런 특수한 상황들이 있으면 그럴 때는 구제될 확률이 좀 있을까요?
뭐 술을 정말로 억지로 마시는 경우는 거의 없긴 한데, 뭐 예를 들어서 뭐 외국으로 치면 뭐 약을 먹어서 뭐 이렇게 되는 것처럼 내가 정말 어쩔 수 없는 위력이다라고 하면 그 정도도 어떠한 상황에서 좀 피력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걸로 인해서 행정심판위원회에 있는 위원분들이 이제 인정을 할 수 있을까? 이거는 약간 보편적인 일반적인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선과 같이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가능성이 높다, 안 높다라고 좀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.
협회를 구성하려는 사람들이 처음에 사단법인, 비영리단체 뭐 이런 걸 모르는데 비영리단체랑 사단법인이랑 차이점 알려주시고 또 처음에 하려면 어떻게 시작하는 게 좋을지.
우선 저는 그분들한테 첫 번째로 물어보는 건 기부금을 받으실 거예요? 안 받으실 거예요? 이걸 먼저 여쭤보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거에 따라서 내가 그냥 법적으로 보는 비영리 단체를 할 것인지 사단법인으로 갈 것인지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그래서 사단법인 자체는 기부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주 목적이신 분들이 있어서 그럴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사단법인부터 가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긴 해요. 근데 이제 정부에서는 가끔 사단법인을 만들려고 할 때 과거 실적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과거에 내가 이제 사회에 어떠한 가치를 실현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증명해야 될 때가 있어서 그런 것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좀 시작하시면 훨씬 더 좋은 반응을 받으실 수 있죠.
우리나라 인구가 이제 줄어들다 보니까 외국인 고용에 대한 그런 니즈들이 생기는데 외국인 고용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뭐가 있을까요?
가장 먼저 생각하셔야 될 거는 우리나라에서 외국인에 대한 법이 국내인을 먼저 우선한다라는 거. 그러니까 외국인을 먼저 고용하게끔 만드는 게 우리나라 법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국내인을 먼저 고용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첫 번째라는 거. 그래서 국내인들이 고용할 수 없는 곳에 꼭 왜 이 외국인이 필요해야 되는지 이거를 증명해야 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고요. 이 중에서 대부분 말씀하시는 게 저한테 대부분 취업비자 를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첫 번째, 우리 기업이 5인 이상이 되는 기업인 건지, 이 5인 중에서 딱 한 명의 외국인을 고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내국인 5명에 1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10명이면 2명인 걸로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보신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외국인을 우리 회사에서 어떤 업무에서 활용을 할 것인지, 이 업무가 예를 들어 통역사라고 해볼게요. 통역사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사람도 굉장히 언어 잘하는 사람 많기 때문에 꼭 굳이 외국인을 고용한다고 했을 때 출입국에서 인정을 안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업무를 해야 되는지, 어떠한 전문직 업무인지, 꼭 이 사람이 왜 필요한지 이거를 꼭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, 나머지 이제 세 번째로는 이 외국인분한테 임금을 지불을 해야 되는데 이제 2024년도까지는 임금에 대한 좀 기준이 좀 높은 편이었어서 이제 회사에 대한 GNI 이 부분에서 뭐 80% 이상, 그리고 약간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70%까지 이렇게 꼭 줘야 되는 그런 금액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2025년도부터는 조금 완화가 돼서 딱 정해져 있어요. 뭐 GNI 80%, 70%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기본적으로 딱 정해져 있어서 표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임금 요건 이렇게 딱 맞추시면 딱 이 세 가지시면 외국인을 고용하는 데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.
정부 지원 사업이나 이런 데서 사업 계획서를 쓸 때 AI를 활용해서 쓸 수 있을 때 팁 같은 걸 좀 전해준다면 뭐가 있을까요?
AI 같은 경우를 대부분 그냥 사용을 하시잖아요. 예전에도 보면 우리가 어렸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대학교에서 레포트 쓸 때 우리는 어떻게 썼죠? 저는 보면 대부분 인터넷 짜집기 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그 짜집기를 했으면 교수님이 다 아신대요. 저는 사용했던 방법이 딱 한 가지가 있었어요. 도서관에 가서 책을 여러 권을 빌려요. 그 여러 권을 제가 다 읽고 거기에서 맞춰서 짜집기를 했어요. 근데 그러면 교수님들이 모르더라고요. AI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. 그냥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AI한테 돌려서 나 이것 좀 써줘 라고 한다면 AI는 그냥 그걸 맞춰서 하겠지만 내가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내가 그 사업에 대한 지식을 갖고 그 사업의 지식을 AI한테 좀 더 명확하게 설명을 해줄 수 있다면 그 AI는 답변이 훨씬 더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AI를 활용을 한다 하더라도 명확하게 어떠한 사업을 할 것인지, 앞으로 이걸 어떻게 발전을 시킬 것인지, 정부한테 어떠한 이득을 줄 수 있을 것인지 이 부분까지 좀 생각을 하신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AI한테 명령을 해보는 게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
행정사로서 내년도에 이재명 정부에서 지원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 어떻게 예측하세요?
이재명 정부는 딱 세 가지거든요. 말 그대로 굉장히 돈은 크게 풀고, 그리고 규칙은 모든 사람들 공정하게, 그 다음에 혁신적인 신기술을 개발시키겠다. 딱 이 세 가지가 이재명 정부가 말 그대로 정부 지원으로 줄 수 있는 그 명확한 방향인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선 가장 중요한 건 혁신, 혁신에 맞는 사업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내 사업 자체를 혁신적으로 발전을 시킬 수 있을까. 올해 2025년도 연말에도 추경으로 예산을 풀었다시피 뭐 딥테크 분야라든지 이런 식으로 뭐 AI, 신기술, 그리고 아니면 제약, 뭐 바이오 이런 쪽으로 내 사업을 어떻게 여기를 접목시키던지 아니면은 발전을 시킬 수 있을지, 아니면 내가 새로운 사업을 한번 시작을 해볼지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시면 이재명 정부에서 정부 예산을 받는 부분은 그렇게 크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